뭐 예를 들어 상의라고 하면 상의겠죠.
연말 수상.
그쵸?
오.
상을 타거나 상을 받는다거나 좀 근데 그 상도 좀 큰 상을 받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년 수전으로는 내 식구가 조금 는다 그래.
19요?
네. 근데 이분도 주변에 좀 사람을 좀 잘 둬야 될 것 같아.
네.
인간 때문에 내가 조금 이랬네 저랬네 소리도 들을 수 있고 구설도 따르고 좀 그런 수전은 올해 하반기를 좀 잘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점 진행해 볼게요.
네. 네.
남자입니다. 성은 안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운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운기가요?
네, 운기도 좋고 지금 뭔가 이 사람은 내가 탄탄한 길을 걷는 사람 같아. 탄탄대로라고 하죠. 탄탄한 길을 여태까지 내가 쌓아왔던 것들을 빛을 발하는 건데 이거를 이미 내가 좀 탄탄하게 걸은 지가 좀 몇 년이 됐어. 좀 오래된 사람인 것 같아. 한 몇 년 됐어요. 한 3, 4년 전부터 좀 탄탄하게 걸어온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좀 이 사람도 무명 아닌 무명 생활도 좀 했었다 그래요. 자꾸 탄탄대로고 무명 이렇게 뭔가 내가 가려져 있던 거 이렇게 비춰지는 게 보니까 이분은 연예인이나 배우 이런 쪽으로 보이거든요.
오. <laughs> 배우입니다, 배우.
내가 이제 아주 바짝 섰어. <laughs> 연기나 배우 이런 쪽으로 내가 내 작품이나 내 활동, 무명 좀 가려져 있다가 내가 탄탄대로를 좀 인제서야 좀 올라가고 인제서야 조금 이렇게 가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운기가 나쁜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은 뭔가 큰 이슈 될 만한 게 없어요. 정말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만 간다면 내가 앞으로에 더 올라갈 자리가 지금 더 이상 있을까 싶을 정도로
선생님 오늘 신점 영발 터지신 것 같아요. 사실 이분 운기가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이슈거리가 없어요. 맨날 뭐 이슈거리가 있으면 갖고 오시는데 이슈거리가 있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고 운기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게다가 이분이 내가 바라던 것도 이미 내가 갖출 거 갖추고 이룰 것도 다 이루신 것 같아요. 보니까 뭐 내 짝도 만나고 내 뭐 가정도 일구고 뭘 다 일궈놓은 사람인 것 같아요. 게다가 이분이 내년 수준으로도 그렇고 올해 수준으로도 내가 뭔가 큰 걸 내가 그 대가를 얻는다거나 뭐 예를 들어 상의라고 하면 상의겠죠.
연말 수상.
그쵸?
오.
상을 타거나 상을 받는다거나 좀 근데 그 상도 좀 큰 상을 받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년 수전으로는 내 식구가 조금 는다 그래.
19요?
네.
작년에 결혼하셨거든요.
네.
어찌됐건, 내 식구들도 는다 그러고, 내 식구도 는다 그러고, 내가 해외에 나갈 운기도 있고, 외국, 그러니까 해외에 나갈 운기가 있다는 건 외국 작품을 한다거나, 외국에서 내가, 조금 뭔가 움직이거나 활동을 할 그런 제안이 들어온다거나, 그런 운기도 좀 보인다는 거예요.
네. 아니, 좋은 일이 상 받는다는 거는 연말 수상이라고 보고, 식구가 느는 거는 이세의 운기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네. 이세나 아이, 내 식구들 그런 운기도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좋네요.
네.
사실 수상을 좀 할 수 있을까? 운기가 너무 좋으시니까 인기가 지금 엄청 많아요. 배우분이신데 드라마가 잘 돼가지고.
네. 근데 이분도 주변에 좀 사람을 좀 잘 둬야 될 것 같아.
네.
인간 때문에 내가 조금 이랬네 저랬네 소리도 들을 수 있고 구설도 따르고 좀 그런 수전은 올해 하반기를 좀 잘 넘겨야 될 것 같아요.
네.
올해 하반기를 좀 잘 넘겨야지 괜히 이랬네 저랬네 소리를 듣고 구설이 좀 따르고 좀 주변이 시끄러운 소리는 잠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내가 좀 믿었던 사람한테 그로 인해서 뭔가 좀 시끄러운 수전이 될 수 있는데 이건 뭐 개인적인 일일 수도 있고.
네. 아주 좋으네요. 저는 이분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배우 남궁민 씨입니다. 아십니까?
알아요.
네. <laughs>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이분 요즘 연기도 너무 좋고, 네.
인기 엄청 많더라고요. 원래 근데 연기도 잘 하셨고 상도 좀 받으셨고 이랬는데 완전히 또 한번 또,
이제는 뭐 탄탄대로죠. 뭐 정말 말 그대로 이 사람은 지금 안정된 길을 걷고 계시고, 근데 단 정말 내가 이럴 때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어디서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고 한순간에 사람이 쌓아왔던 걸 무너뜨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내가 잘 될 때일수록 사방에 적이 많이 생긴다 그랬어. 그러니까 그런 거 인간 조심하라는 거거든요.
네. 이세의 운기도 말씀해 주셨는데 작년에 7년 연애 결혼을 하셨어요.
네.
가정은 어떻게 평탄해 보이시는지, 백년해로 가능할지.
네, 가정에도 문제는 없어요. 가정에도 문제는 없으나, 그러니까 부부간에는 문제가 없으나, 본인이 막 바빠지고 해외 활동이나 뭐 이런 걸 조금 많이 하면서, 아니면 작품 활동이나 이런 걸 조금 많이 하면서 내가 가정에 좀 많이 막 돌보질 못해서 그런 거지, 이 사람 성품은 원체 좀 자상하고 내 거 챙기고 조금 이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도 큰 트러블이 생기거나 이럴 것 같진 않은데, 문제는 상대가 이 사람을 배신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놓지 않아.
네.
근데 이 사람은 주변에 그래서 사람을 좀 잘 둬야 되는 사람이야.
네. 저는 남궁민 씨 너무 좋아해요. 이런 남자 만나고 싶네.
맞아요. 그런 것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주변 자꾸 사람이 걸리네.
네.
그런 거 말고는 운기로, 흐름의 운기는 너무 좋아요.
네. 좋은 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말에 또 예언하신 대로 꼭 상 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